우리 동생은 수산사업소 선단장을 했어요. 행정 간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많은 사람의 인맥을 쌓았다는 걸 말해주거든요. 형 남순에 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처음에 이를 물어, 나한테 물어봤고 동생하고 그때 엄청 다퉜어요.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고. 선을 넘으면 나도 참지 않는다. 아무리 형이지만은 내가 보협에 가서 한마디 말만 하면 형 같은 건 그냥 뭐 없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나한테 경고도 많이 하고 하니까 탈북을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당시에 우리 동생은 그 강령군 평화수산에서 선단장도 하고 있었지만 군부대 수산사업소 선단장을 했어요. 우리 동생은 뭐 그런 사회적인 지위도 있는 상태였고 또 이미 전에 거기서 오랜 시간 동안 정말 십 년 이상 거기서 생활하면서 거기 치안을 다 파악한 상태이고 또 거기서 행정 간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많은 사람의 인맥을 쌓았다는 걸 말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내가 동생의 도움도 많이 받았어요. 동생의 도움을 받을 때는 내가 탈북을 하기 위해서 간다는 의지는 밝히지 않았고요. 동생은 아직 형이 탈북을 하기 위해서 강령으로 오느나라는 걸 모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동생한테 그래서 나도 업종을 좀 바꿔보려고 한다. 육지에서 하는 장사도 이제는 잘 안 되고 좀 어렵다 생활이. 그래서 바닷사람이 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유는 그런 거예요. 나도 배를 내가 타고 선원이 돼야만이 바닷가 출입이 가능하잖아요. 북한에는 우리나라처럼 서울 사는 사람이 어느 날 낚싯배 타고서 나가서 바다 나가서 낚시 절대 못해요. 그게 안 되거든요. 그 해당 종사자 아닌 경우에는 정말 모든 사람들 감시 통제 속에서 오래전부터 정말 서명받고 사인받아가지고 겨우 그래서 한 번쯤 탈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탈북을 준비하는데 필요한 목적이 아니고요. 어쩌다가 바다 한번 놀러 나가는 거는 정말 오래전부터 신청해가지고 해야지만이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방식이 아닌 거죠. 탈북을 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탈북을 하기 위해서 거주전도 그 강령 땅으로 옮겼고, 거주전을 옮길 때도 그냥 쉽게 된 게 아니고요. 위장 결혼할 목적으로 그 현지 거주인과 결혼을 하면은 처갓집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살려고 한다라는 명분이 섰다는 거예요. 노동부 간부하고 어, 털을 할 때 노동부에서 그 배치를 하거든요. 어느 군으로 나가서 일을 할 수 있게끔 그걸 배치를 해줘요. 노동부 간부하고 제가 이렇게 술자리 하면서 뇌물 좀 들이밀면서 따져 묻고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얘기하는 게 강령군은 연평도 바로 앞이다. 어차피 그래서 최전방에 나갔다. 거기에서 거주를 떼서 내륙으로 들어오는 거는 가능하지만 내륙 중심에서 전방으로 거주를 옮기는 거는 그건 위험한 일이다. 탈북하려고 하는 걸로밖에 의심 안 한다. 하기 때문에 거기를 가려면은 확실한 명분이 필요하다. 그 명분이 뭐냐 했더니 거기 현지 여자와 결혼을 해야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현지 여자와 결혼을 하기 위한 위장 결혼까지 갔댔어요. 솔직히 제가 최초 공개하는 건데요. 그래가지고 거기 현지의 사람과 결혼하는 목적으로 하면서 거주를 먼저 차 옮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 명분이 생기면서 그냥 간 것도 아닌 거고요. 뇌물을 많이 드렸죠. 그때 내가 드린 뇌물은 물론 그 간부들 손에 들어갔지만은 우리 동생이 나서서 도와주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동생이 알고 쌓았던 인맥을 통해서 어, 동생이 나서서 아 이거 우리 형인데 여기에 여자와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여기 와서 살려고 하고 이렇게 됩니다 라는 설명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게 먹힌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들어가는 돈은 내가 매번 동생한테 돈을 주면 동생이 이거 우리 형인데 아 이거 제가 보증 설 수 있고 또 우리 형은 지금 뭐 누구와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뭐 이런 명분을 만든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거주이전 옮겼고 또 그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배를 사기 위해서 수소문을 한 거예요. 배를 살려고 제가 노력을 하는 거를 우리 동생이 눈치챈 거죠. 그때야 우리 동생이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코로나 기간이었거든요, 북한에선.
코로나 기간이어서 바다에 배를 가지고 출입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바다에 어업을 활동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 남조선의 코로나 환자들을 연평도에다 격리시켰다. 그 연평도에서 코로나 환자들이 쓰는 생활 쓰레기나 병균이 묻은 이런 오염된 물질을, 쓰레기를 한마디로 북한 북쪽 해, 해역으로 방류시킨다. 그래서 그 쓰레기가 지금 우리 북쪽 해안가로 지금 밀려왔기 때문에 바다 출입을 하면은 바로 코로나 전염된다. 그러니까 나가지 마라. 그러면서 엄청나게 봉쇄를 하고 통제를 했었거든요, 북한에서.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굳이 형이 지금 배를, 배까지 살려고 하니까 배를 샀대도 배가 있어도 띄울 수가 없는데 배를 살려고 하니까 너무 이상한 거예요, 동생이. 야, 이거 뭔가 있구나. 우리 형이 지금까지 거주 이전을 옮기고 할 때까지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동생이 그거를 형한테 따지고 들었고 저하고 동생하고 엄청나게 다툰 거예요. 다투다가 말이 길어지니까 실수하는 법인 거죠. 아, 형 남조선에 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처음에 이를 물어, 나한테 물어봤고 나는 아니라고 발뺌을 하다가 나중에는 밤새도록 술을 마시다가 다음날 아침쯤 돼가지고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 동생하고 그때 엄청 다퉜어요. 그러니까 그때 어머니 집에서, 우리 엄마네 집에서 술상을 펴놓고 밤새도록 다툼을 하다 나니까 우리 어머니가 눈치를 챘고요. 저 아들 녀석들이 남조선을 가기 위해서 탈북을 하기 위해서 뭔가 숙독 공론을 했구나라는 건 저희 엄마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동생하고, 동생하고 다투다가 최종적으로는 동생하고 의기, 의기투합을 한 거예요. 우리 동생이 얘기하기로서는 나도 탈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다. 근데 형이 동생인 나에게 속을 안 주니까 형이 원망스럽고 섭섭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로서도 동생한테 그렇게 속을 안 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대략 십오 년 전에 탈북의 의지를 한마디로 꿈을 실어주셨고 탈북을 하자라는 준비를 해가지고 동생한테 맡겨줬는데 우리 동생이 실행에 옮기지 않았거든요. 실행에 옮기지 않고 아버지께는 계속해서 동상이몽을 한 거죠. 거짓말을 한 거나 같죠. 그러니까 준비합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그렇게 대단하니까 그 과정에서 아버님께서 어느 날 우리 동생의 마음을 눈치채셨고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엄청나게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막 구타까지 막 하고 엄청나게 아버지가 그냥 동생을 닭달질 엄청나게 한 거죠. 우리 동생이 그냥 아버지 가슴에 못 박는 일도 말도 막 서슴없이 했고 나한텐 이런 아버지 없다고까지 했으니까요. 뭐 그러는 상황에서 그냥 아버지가 심리적인 충격을 많이 받은 거예요. 전문 술로 사시다가 어느 날 충격 그로 인해서 뇌출혈이 터졌다고 저는 추측하거든요. 근데 아버지께서 아무튼 뇌출로 돌아가셨고 또 이런 과정이 뭐 아버님의 말씀이 떨어져서부터 대략적으로 한 십오 년 정도가 흘러간 거니까요. 그러니까 나로서는 동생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죠. 동생을 아버지가 돌아간 이후에도 탈북을 하자는 이야기를 제가 언급할 때마다 동생은 나한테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고, 선 넘지 말라고, 형이 선을 넘으면 나도 참지 않는다. 아무리 형이지만은 내가 보협에 가서 한마디 말만 하면 형 같은 건 그냥 뭐 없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나한테 경고도 많이 하고 하니까 솔직히 동생을 믿지 못할 수밖에 없었죠, 저로서는. 그러니까 나는 계획이 뭐였냐면 동생이 칼자를 쥐고 있는데 칼자를 쥐고 있는 동생에게 의지해서 꼭 동생을 설득해서 나가려고 하다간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안 되겠다. 그러니까 더 바빠진 게 나로서는 그 현지에서 자꾸 버티고 있으면은 사실은 관계 생활로 행걸로 인해서 법적 처벌을 받아가지고 교화 삼 년을 가게 생긴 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또 임신을 한 거예요, 제 와이프가. 근데 이제 태어날 아기도 있고 한데 너무나도 그냥 문제가 해결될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빨리 문제를 다 거쳐야 되는데 동생에게 십오 년 전부터 의지해온 동생에게 자꾸 설, 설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그래서 나로서는 내 혼자 방식대로 살궁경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동생은 어차피 가정을 만들어가지고 자녀도 둘씩 받고 그 강령 땅에서 오랫동안 살고 있고 종들에서 살고 있는 상태니까 이런 상태에서 동생을 내가 설득하기는 정말 하늘의 필딱이다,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고 동생을 포기한 거죠. 나는 우리 어머니와 우리 와이프만 데리고서 조용히 우리 세 명이서 그냥 탈북할 테다 이런 마음을 먹게 된 거예요. 정확히. 배를 살려고 수소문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동생이 눈치를 챘고 이거를 가지고 밤새도록 동생하고 다툼을 하다가 의기투합이 된 데는 우리 동생도 그럴 만한 사연이 있었더라고요. 동생 얘기하는 것도 보니까 어? 뭐 내가 뭐 탈북을 뭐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어? 나도 직접 겪어보고 깨달았다. 어? 형도 어? 아버지가 탈북 의지를 처음에 말씀하셨지만은 형도 지금까지 움직이지 않은 이유가 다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었냐. 뭐 나는 이 바닥에서 살면서 이 체제가 꼭 잘못됐고 꼭 탈북을 해야 되는 이유를 지금까지 못 찾았었다. 근데 최근에는 나도 알게 됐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탈북을 해야겠다라는 의지를 동생도 나한테 얘기를 했고 의기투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작전을 짰죠. 뭐 동생이 얘기하길 코로나 기간에 이 삼 년 동안을 방치돼 있었거든요. 배가. 북한은 대부분 다 목선인데 그러니까 목선을 그냥 관리를 안 하고 부둣가에 그냥 방치돼 있는 상태에서 어느 날 갑자기 코로나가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바다 나가지 마라 하면서 당국에서 통제를 따가다 나니까 배 관리를 못한 거예요. 이 배를 그냥 밑으로 끌어올려가지고 물에 젖지 않게 뭐 기중기로라도 이렇게 뭐 떠올려가지고서 타워 크레인 같은 거 그런 걸 떠올려가지고 배 관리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걸 아예 막아버린 거예요. 하다 보니까 목선이 삼 년 동안 그냥 그 바닷물에 노출돼 있으면서 썰물 밀물 지면서 왔다 갔다 뭐 파도 치고 배끼리 부딪히고 하면 막 깨지고 물 뛰어들어가고 목선은 나무는 다 쏟고 엔진실에 물 다 들어가서 고철되고 한 거예요. 그냥 배가 다 망가져가지고 그냥 말이 배지 그냥 흔적만 남아있지 그냥 다 파괴돼 버린 거예요. 그냥 우리 동생이 그 상황에서 뚜껑도 열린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동생이 아무튼 어, 형은 몫을 담당하는 데 있어서 형은 경제적인 부분을 좀 담당해라. 나는 배 수리를 하고 나서 여기에 탈북을 하는 루트나 치안 상태를 좀 확인을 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몫을 나눠가지고 동생은 배 수리하는데 박차를 가했고 나는 중간중간 필요되는 자금을 동생을 만나서 동생이 요구하면 동생 은밀하게 저에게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저희 어머니나 제 와이프나 또 동생도 가족들한테 촉을 누구도 안 주고 전적으로 동생하고 나하고 그냥 단둘이만 만나서 몰래 돈 건네면 동생이 돈 받아가지고 배 자재 같은 거 사가지고 배 수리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냥 한 육 개월 동안 준비를 빡세게 해가지고서 완료시킨 거죠. 탈북할 수 있게끔 엔진도 새 엔진 사서 넣었고 목재도 사서 배 수리했고 다양하게 이런 준비를 한 거죠. 배터리 같은 것도 샀고 이 추격을 받을 때 북한에 있는 그 탐조등보다 광도가 더 높은 탐조등으로 이거 한마디로 빛을 줘가지고서 뭐 예를 들면 사격을 하려고 명중을 하는 그 자의 눈빛에 이 광도 높은 빛이 들어오면은 좀 한동안 밤중에 눈이 좀 흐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격을 할 수 있게끔 혼돈을 주자는 목적에서 이런 탐조등 같은 것도 필요하다고 동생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돈 들여가지고서 중국산 이거 탐조등, 북한 단속종에 실려 있는 탐조등보다는 광도가 더 높고 멀리 가는 개조된 그런 탐조등으로 구매도 했고, 그러니까 이런 건 제가 다 한 거예요. 가지고서 탈북을 감행했죠.
스릴 과정들이 좀 있었죠. 예상했던 일이라서요. 뭐 전혀 문제된 것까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예상했지만은 막상 충격을 받으니까 가슴이 두근거리긴 하더라고요. 예상을 어떻게 했냐면 항상 탈북 조건 준비를 타이밍을 노린 걸 어떤 걸 노렸냐면 북한 날씨는 좀 엉터리예요. 북한 날씨는 열 번 알리면 열 번 알리는 중에 세 번이 맞고 일곱 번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대략적으로 추측을 해가지고 날씨 정보를 알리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예를 들면 뭐 개입니다 하면 흐리고 뭐 흐립니다 하면 비가 오고 이러니까요. 그 동생이 어 내가 그 정보를 염탐할 수 없기 때문에 형이 한국 라디오를 좀 듣더라. 듣어가지고서 날씨 정보를 좀 파악해가지고 그 타이밍을 맞추자. 근데 날씨 정보를 파악할 때 해상경보 들어오는 타이밍을 맞추자. 이렇게 된 거예요. 항상 날씨를 듣는 것도 저도 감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밤 아홉 시 오십팔 분에 열 시까지 이 분 동안 나오는 날씨가 있어요. 근데 그 날씨만 계속 들은 거예요. 그냥 라디오를 계속 돌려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들을 때마다 이 분 동안에 날씨 나오는데 매번 듣다가 한 번은 해상경보가 들어오더라고요. 물결은 뭐 몇 미터에 뭐 이런 걸 설명하는 거예요. 바람 뭐 초속 몇 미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아 이게 비교적 해상경보가 좀 강하게 들어오나, 남해상에서부터 북상한다는 그런 정보가 들어오더라고요. 삼 일 밤낮으로 비도 많이 오고 해상경보가 들어오고 그런 타이밍이거든요. 그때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육일 날 우리가 탈북을 했는데요. 이런 정보를 동생한테 얘기를 할 때는 암호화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날씨는 좋다, 어? 날이 나쁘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날씨가 좋다고 하면 해상경보가 들어온다는 의미예요. 뭐 날씨가 나쁘다 이런 얘기하면 해상경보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건. 동생하고 전화하게 되면 동생이 뭐 아, 형 그게 날씨 좋나? 뭐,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여기 날씨 엄청 좋아. 며칠 동안 좋대. 그러면 한 삼 일 동안 연속 좋더라고. 뭐 내일부터 글피까지는 좋대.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내일부터 글피까지는 해상경보가 들어오는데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동생하고 이런 암호화된 이야기를 전화상으로 도청되기 때문에 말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렇게 했고, 그렇게 되면은 준비를 해가지고서 모의 시험을 그런 날마다 모의 시험을 한 거예요. 모의 시험이 됐는데 우리 동생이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이런 거예요. 형하고 나하고는 알아야 될 게 우리가 일이 여차해서 틀어지면은 목숨으로 책임져야 될 사람들은 형하고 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문제가 터지면은 다 당황할 사람들밖에 없다. 누구도 이걸 기획한 사람도 형하고 나밖에 없고, 또 여기서는 누구도 어, 리더가 될 수가 없다. 형과 내가 안 하면은 할 사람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주공이 되지 못하면은 이 문제는 그냥 다 해산되고 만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항상 그렇게 연구하고 우리가 나가는데, 우리 가족들한테는 탈북을 하는 것처럼 하지만은 우리는 형하고 나하고 알아야 될 건 모의시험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는 주모자들이기 때문에 모의시험이라고 생각하면 덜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그날 탈북을 했는데 이게 썰물 타이밍을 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동생이 기, 기획한 일인 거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거기서 살면서 탈북을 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면서 터득해낸 방법인 거죠. 썰물 타이밍이고, 그러니까 나는 해상경보가 들어온다는 건 정보를 동생한테 알려주니까 해상경보가 들어오면은 북한 경비정이 엔엘엘 부근에 나가 항상 닻을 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거기 나가 있는 이유가 탈북하는 행위를 막기 위한 목적밖에 없어요, 걔들은. 근데 해상경보가 들어오면 지들 위험하기 때문에 내륙으로 그냥 철수하거든요. 철수해서 부둣가에 들어와서 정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박하고 있는데 썰물에 지고 말면 어차피 그냥 바닥에 다 버리고 말잖아요. 나중에 탈북하는 걸 알더라도 추격을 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은 그냥 바닥에 다 버린 상태고 우리는 물 따라서 배가 내려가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랬고, 그다음에 또 사리빨이었어요. 그때가. 그러니까 사리빨이라는 게 이게 바다 물때에서 계산되는 날짜인데, 그때 당시는 그 남쪽 방향으로 물이 엄청 물 속도가 빠르게 흐르는 그런 물때를 사리빨이라고 계산해요. 그러니까 물살 방향도 남선으로 빨리 밀어주는 물살이었고 썰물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경비, 추격할 수 있는 경비정도 바닥에 다 버린 상태이고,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탈북을 할 수 있었고요. 어, 안전거리까지 이제는 솔직히 따라오는 배가 있다 해도 경주를 시작하면 우리가 먼저 넘어간다라는 그런 확신할 수 있는 그런 거리까지 우리가 나왔는데 추격을 시작한 거예요. 추격을 하는 배를 보니까 아마도 선체가 작은 그런 배인데 이 배가 경비정도 아니고 추측하건대 엔진이 달려있는 작은 그런 목선이었던 것 같아요. 선체는 일단 작은 배였는데 환한 조명 같은 걸 켜고서 추격을 해오는데 파도가 그날도 셌거든요. 전체 작은 배가 파도를 잘못 이거 잡으면 배가 뒤집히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엄청난 마력의 속도를 못 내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경주가 시작돼서 우리도 엄청난 속도를 도망을 가는데 걔네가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걔들이 비치는 그 탐조등이 우리 눈빛에 얼른을 했고요. 이걸 볼 때 추격은 했지만은 얘네가 우리의 속도를 도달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동생이 배를 개조하면서도 배 전체에 맞는 사이즈의 엔진이 뭐 몇 마력짜리 엔진이 있다 이런 게 있거든요. 북한에서 만들어진 법대로 하면은 그 마력수를 해야 되는 거지만 상당히 높은 마력수를, 물론 불법이지만은 몰래 이거를 분해해 가지고 올라와서 큰 엔진을 실었댔거든요. 이게 배 자체가 속도가 빨리 달릴 수 있게끔 개조됐던 상태였고요. 그러니까 이래서 성공을 할 수 있었고요. 안전하게 대한민국 왔습니다.